찬양 가사와 같이 우리 성도들의 영적인 눈이 열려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령이 충만하면 하나님의 세계에 대한 눈이 열리게 되죠. 그래서 기쁨을 얻고 또 새로움을 느끼고 두려움이 사라지고 모든 일에 우리가 담대함과 자신감이 충만하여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림 한 장을 볼까요? 이건 프랑스 화가 에밀 리노프라고 하는 사람이 그린 그림입니다. 그래서 배 한 척이 이제 바다를 이렇게 항해를 하죠. 근데 이 배를 노젓는 주인공이 어린 소녀입니다. 예. 옆에 있는 할아버지는 도와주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 그림을 어린 소녀, 이 어린 아기의 중심에서 이해를 해야 돼요. 어린 이 소녀가 노를 저었으면 야, 배 잘 간다. 근데 우리가 보기에는 어때요? 이 소녀가 저어서 가는 게 아니라 할아버지가 저어서 가는 거죠. 그래서 이 그림의 제목이 The Helping Hand 이래가지고 돕는 손이 돕는 손. 어린 소녀가 자기가 노를 저어서 배가 항해하는 줄 알지만 실제로는 누가 젓는 거예요? 할아버지가. 성도 여러분, 이 리노프라고 하는 프랑스 화가가 우리에게 깨우쳐주는 교훈이 있죠. 어린 소녀가 얼굴 보니까 기쁨이 충만하고, 야, 나도 이거 할 수 있다. 예? 되네, 배가 움직이네, 가네. 그렇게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할아버지가 노를 저어서 가는 것이라는 거죠. 우리 인간의 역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인간의 역사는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거예요. 나 중심으로 생각할 때는 내가 일하고 내가 노력해서 내가 하는 것처럼 생각이 들지만 우리의 삶의 배후에는 하나님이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손이 도우는 것입니다. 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모든 걸 맡겨야 돼요. 예. 그림을 자세히 보면 어린 소녀는 그냥 노에 자기 손을 그냥 맡기기만 하고 있어요. 젓는 것 같지만 사실은 맡긴 거예요. 저걸 실제로 젓는 사람은 할아버지예요. 우리도 내 인생을 주님께 맡기고 그냥 손만 얹어놓고 있는 거예요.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모든 계획과 우리 모든 삶이 참 순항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성령 강림주일이라고 그러잖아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성령을 충만히 주신 날입니다. 왜 성령을 선물로 주셨냐면 이 귀한 성령을 돈 받고 주시지 않고 그냥 선물로 주신 거예요. 선물로. 예수를 믿는 사람들에게 성령을 그냥 선물로 주신 거예요. 성령을 통하여 우리를 도와주시려고. 성령은 하나님의 능력이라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그래서 너희가 구할 것은 바로 성령이니라 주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린 늘 성령을 구해야 돼요. 성령이 우리 안에 있어야만 우리 모든 일이 형통하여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 37편 보니까 다윗이 이렇게 인생을 살아보니까 이해되지 않는 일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특별히 악인들이 잘 되는 걸 이해를 못하겠어요. 근데 여느 사람 같으면 이거에 대해서 굉장히 불평하잖아요. 저 사람 뭐 악한 사람 같은데 왜 이렇게 잘 되지? 저 사람은 교회도 안 나가는데 하나님 믿지도 않는데 왜 이렇게 잘 되지? 그래서 마음에 막 시험이 드는 거예요. 다윗 입장에 보면 자기를 괴롭히는 사울이 너무나 잘 되는 거예요. 거기다 왕이요, 또 많은 사람들이 사울을 쫓아가요. 이거에 대해서 다윗은 한 번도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다윗이 경험해 보니까 악인의 잘됨은 얼마 가지 못하더라는 거예요. 의인이 당하는 시련은 당시에는 굉장히 힘들고 어렵지만 얼마 안 있어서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는 그런 은혜가 나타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깨달았어요. 아, 이게 악인이 있는 거에 대해서 우리 앞에 정말 여러 가지 염려와 걱정과 근심이 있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불평하거나 낙심할 것이 아니라 그런 때에 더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중요하구나. 이걸 다윗이 인생의 마지막에 깨달은 거예요. 우리 젊은이들은 뭐 요즘 금수저, 흙수저 따지잖아요. 그러니까 금수저가 되지 못한 것을 비관하고 낙심할 것이 아니라 흙수저일지라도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을 의지하면 금수저를 이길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다윗은 나는 왜 금수저가 되지 못했지 불평하는 것은 그건 다윗이 볼 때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왜 불평하느냐? 불평하는 것은 오히려 자기를 망치는 일이에요. 불평하지 말고 오히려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 의지하면 하나님이 다 해결해 주시고 하나님이 성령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심을 우리에게 전해주는 거죠. 오늘 말씀의 핵심은 5절입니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이 맡긴다는 히브리어 말은 갈랄이라고 하는 단어를 쓰는데 그냥 내 던지는 거예요. 우리 성도들의 마음의 근심, 염려, 걱정을 그냥 하나님께 던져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책임져 지세요. 이걸 내가 이기겠다고 붙들고 씨름하고 그냥 걱정하고 잠 못 자고 그냥 속상해하고 그러면 결국 찾아오는 건 질병이에요, 질병. 우리가 감당할 수 없어요. 그게 찾아오는 건 질병이죠. 그러지 말고 이걸 갖다가 완전히 하나님께 던져버려. 내 근심을 하나님께 그냥 던져버리라는 거예요. 내가 그걸 걱정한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께 이렇게 던져버리면 하나님께서 그러한 나의 행동을 보시고 귀엽게 보시는 거야. 아유, 저 힘들어서 내게 던지는구나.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를 책임져 주시고 도와주시고 열매를 맺도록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내 운명을 바꾸는 게 신앙이에요. 내 운명을 바꾸는 거. 흙수저를 금수저로 바꾸는 것이 신앙이에요. 누구의 힘으로? 여호와의 힘으로. 그 전능함이 하나님께 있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맡기면 하나님이 이루어 주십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 맡긴다는 의미가 무엇인지 오늘 성경을 통해서 우리 더 자세히 말씀을 살펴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맡긴다는 것은요, 첫째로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 이것도 너무 추상적이죠. 하나님 의지한다는 거. 그래서 다윗은 한마디를 더 했어요. 하나님을 의뢰하며 선을 행하라. 이렇게 우리에게 권면해 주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고아원을 방문해서 매달 방문해서 고아원들에게 선물도 주고 밥도 사주고 그랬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생각하기를, 야, 저 사람이 돈이 많아서 저렇게 매달 와서 고아들에게 선물도 사주고 밥도 사주고 함께 놀아주고 그러는구나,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예. 그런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 사람은 집도 없고 그저 월급쟁이에요. 예. 그래서 물었어요, 사람들이. 당신은 집도 없고 보니까 부자도 아니고 매월 그렇게 월급을 타서 살아가는 사람인데 어떻게 이렇게 매월 와서 고아들에게 선물도 주고 밥도 사주고 같이 놀아주고 이렇게 돕느냐. 그랬더니 이 사람이 대답하기를, 남을 도와주는 것은 많은 것을 갖고 있다고 해서 도와주는 것이 아닙니다. 마음의 문제입니다.
내 마음이 뜨거우면 남을 도와주고자 하는 그 마음이 뜨거우면 아무리 돈이 없다 할지라도 도와줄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성령을 주셔서 내 마음이 뜨겁습니다. 남을 도와주고자 하는 마음이 언제나 내 마음속에는 불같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렇게 대답을 했더라는 거죠. 이 사람의 말이 맞는 것 같아요. 돈 있다고 도와주는 거 아니에요. 가슴이 뜨거워야 돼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것은 이 사람처럼 하나님을 의지하기 때문에 선을 행하는 선을. 오늘 3절 말씀 보니까 땅에 머무는 동안에, 땅에 머무는 동안에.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가면 그때는 도와주고 싶어도 도와줄 수 없는 거예요. 이 땅에 머무는 동안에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선을 많이 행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먹을거리를 다 책임져 주심을 성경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오늘 많은 크리스천들이, 교회들이 세상의 비판의 대상이 되고 있죠. 왜 그렇습니까? 사실은 우리가 정확하게 따져보면 신문 보도에 보니까 캐톨릭보다는 개신교가 더 많은 선을 행하여 더 많은 고아원을 돌봐주고 또 더 많이 가난한 기관에 도움을 주고 또 더 많은 돈을 세계의 가난한 나라에게 전해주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교회에 대한 그런 이미지를 별로 안 좋게 생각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것은 선을, 땅에 머무는 동안 선을 많이 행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책임지시는 거죠. 저 사람은 내 백성이 내 것이다. 물로 지나갈 때도 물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강물로 지나갈 때도 침몰하지 않게 하시고, 불 가운데로 지나갈 때도 불에 사름을 당하지 않도록 하나님이 보호하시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하고 선을 행하는 사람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 하나님께서 성령을 주셔요. 그 성령은 능력으로 우리 삶의 열매를 맺게 하시는 분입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께 맡긴다는 것은 가장 중요한 것인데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4절 보니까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그랬습니다. 우리 모두는 다 소원이 있잖아요. 소원 없는 사람 없습니다. 다 소원이 있어요. 근데 이 소원이 이루어지게 하려면 하나님을 기뻐하라는, 하나님을 기뻐하라.
하나님을 기뻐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그 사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는 거예요. 옛날 우리 할머니들 보면 정한수 물 한 그릇 떠놓고 소원을 빌잖아요. 예. 근데 그렇게 해서 소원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을 기뻐하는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이 우리의 소원을 들어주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럼 하나님은 어떻게 해야 기뻐하느냐? 예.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히브리서 11장 6절 보니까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나니 그랬습니다. 자, 믿음이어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 그럼 어떤 믿음이어야 되느냐? 또 설명이 쭉 나오죠. 첫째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사람은 하나님이 계신 것을 믿어야 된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 계신 거 믿습니까? 아, 목사님 그런 걸 질문이라고 하십니까? 네, 그렇게 말할지 모르지만 제가 볼 때는 삶 속에서 하나님 안 믿는 사람 참 많아요. 하나님이 계신다는 거 알면서도 아는 거와 믿는 거는 또 달라요. 예. 아, 저 사람은 하나님 계신 거 알면서 왜 저렇게 믿지 않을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계신 것을 믿는 사람은 기쁨이 충만합니다. 예. 아파도요. 아, 이까짓 거 하나님이 정말 나를 생각하시면 이건 고칠 수 있는 거야. 예. 그런 긍정적인 마음을 가져요. 우리 요즘 청년들 취직하기 어려운데, 아이, 하나님이 날 사랑하는데 하나님이 계시니까 난 걱정 안 한다. 그런 마음을, 그게 믿음이에요, 믿음. 예. 요즘 사업하기도 힘드시잖아요. 예. 아이, 하나님이 계신데 이게 내가 믿음으로 견디기만 하면 나 승리한다. 그런 담대함과 자신감을 갖는 것이 하나님이 계신 것을 믿는 것이에요. 예. 이것을 믿어야 된다고 성경을. 이렇게 믿을 때 하나님 기뻐하신대. 하나님 계십니다. 예. 기쁜 일이 있을 때나 슬픈 일이 있을 때나 일이 잘 될 때나 잘 안 될 때나 항상 하나님이 계신 것을 믿어요. 그래서 바울은 사람들에게 매를 맞아도 찬송하고 감옥에 갇혀도 찬송하고, 어떻게 보면 정신 나간 사람 같아요. 그 왜 그래요? 왜 감옥에서 찬송이 나오죠? 하나님이 계신 것을 믿으니까. 그 믿는 순간에 지진이 일어나면서 옥문이 흔들리고 옥문이 열리고, 간수가 볼 때 죄수들이 다 도망간 줄 알았어요. 옥문이 열려 있어서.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바울이 믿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계신 것을 믿었기 때문에 몸은 만신창이가 되어서도 찬송이 나오고, 찬송이 나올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거죠. 저 사람이 저렇게 두들겨 맞고 감옥에 갇혔어도 내가 있는 거를 믿는구나. 그 순간에 지진이 일어나면서 옥문이 열린 거예요.
성도, 우리가 하나님 계신 것을 믿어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기뻐하시는 거예요. 또 하나님은 언제 기뻐하시냐면 어떤 믿음이어야 되냐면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는 상 주시는 분이심을 믿어야 한다. 하나님을 찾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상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 주일날 교회에 나오는 이유가 뭐예요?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나와야 돼. 아, 내가 이렇게 하나님 찾으면 하나님 내게 상을 주신다. 그런 확실한 믿음을 갖고 나와야 돼요. 그런 믿음이 없으면 주일날 쉬고 싶죠. 놀러 가고 싶죠. 또 사람 만나고 싶죠. 한 푼이라도 더 벌고 싶죠. 그러나 야, 내가 정말 사람을 만나는 것보다 또는 놀러 가는 것보다 돈을 버는 것보다 내가 하나님을 찾을 때 하나님이 내게 상 주신다. 그런 믿음을 가지고 나올 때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상 주시는 거예요. 이게 믿음이에요. 히브리서 10장에서 믿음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은 두 가지예요. 하나님이 계신 것을 믿는 것과 하나님을 찾을 때 상 주시는 분이심을 믿는 것. 그래서 최고의 좋은 상은 성령의 성령. 성령은 하나님의 능력으로서 우리와 함께 하실 때 우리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게 하시고 무엇을 하든지 열매를 맺게 하시고 우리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고 바로 성령이 하시는 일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호와를 기뻐하십시오. 그럼 마음의 소원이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은 오직 믿음이, 나의 믿음, 물질도 아니고요. 오직 하나님 내 믿음만 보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신 것과 하나님을 찾을 때 상 주시는 것을 믿는 것, 이 믿음으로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하나님께 맡기라. 오늘 5절 말씀의 핵심입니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이 맡긴다는 것은 우리 그림을 한번 다시 볼까요? 그림 보면서 우리가 쉽게 설명하면 그 어린 소녀가 이 배를 바다 위에 띄었을 때, 노를 저을 때 사실 두렵지 않겠습니까? 아, 내가 이 무거운 노를 저을 수 있을까? 지을 수 있을까? 그림이 안 나와요? 네. 그림. 네. 저 보세요. 저 소녀가 저 노를 저을 수 있는 힘이 있을까요? 우리 청년들도 저 노를 잘 못 지을 것 같아. 그렇지만 걱정하지 않잖아. 왜?
할아버지가 계시니까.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한 주간을 이렇게 시작할 때도 걱정하는 마음이 있으면 안 돼. 뭐 사방에서 경제가 안 좋으니, 뭐 세계 경제가 뭐 어려우니, 취직이 안 되느니, 뭐 예? 기근이 심하느니, 뭐 별소리가 다 들려도 마음의 평안이 있어야 돼요. 왜? 하나님이 계시니까. 이게 맡기는 거예요. 저 소녀 보세요. 저 무서운 바다에 배를 띄우는데 얼굴에 그냥 또렷또렷하고 자신감이 있고 담대하고 걱정하는 표정이 없잖아요. 왜 그래요? 할아버지가 계시니까. 우리가 그런 마음을 갖는 것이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정오의 빛같이 환히 빛나게 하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그 유명한 사람 가운데 이 카네기, 미국의 부모님들은 카네기 교육 방법을 쓴다고 합니다. 그래서 카네기는 어릴 때 굉장히 가난한 집에 태어났어요. 그래서 이 시장에 엄마하고 시장에 갔을 때 과일을 먹고 싶어도 사 먹을 수 없을 정도로 그렇게 가난한 집에 태어났습니다. 근데 이 카네기가 시장에 갔는데 아주 잘생겼거든요. 예. 어리니까 누가 보든지 다 귀여워하고 이뻐했어요. 근데 이 카네기가 이렇게 시장에 갔는데 빨간 앵두가 이렇게 쑥하게 쌓여있는데 그 앵두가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예. 근데 그 앵두가 얼마 하겠어요? 근데 그거 사 먹을 조차 돈이 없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 어린 소년이 그 앵두가 먹고 싶어서 그 앞에서 침을 흘리면서 이렇게 쳐다보면 있으니까 마음씨 좋은 주인 아저씨가 아이의 마음을 읽은 거죠. 아, 저놈이 앵두를 먹고 싶어 하는구나. 그래서 인심을 썼어요. 야, 그 앵두 한 주먹을 가져가라 그랬어요. 그랬더니 카네기가 가만히 있는 거예요. 안 가져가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가 야 임마, 아저씨가 먹으래잖아. 가져가. 그래도 안 가져가는 거야. 가만히 있는 거예요. 그랬더니 보다 못한 주인 아저씨가 아저씨 손으로 이렇게 팍 떠서 야, 가져가라. 그러니까 이 소년이 앞에 티셔츠 이렇게 하고 받는 거예요. 예. 카네기가 왜 그랬을까요? 엄마가 너무 궁금해가지고 물었어요. 집에 와가지고. 야, 너 왜 안 가져갔냐? 네 손으로. 엄마, 내 손보다는 아저씨 손이 더 크잖아. 예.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지나가는 이야기를 이로 듣기에는 너무나 깊은 교훈이 있어요. 예. 성도 여러분, 내 손으로 내가 세상 일할 때 얼마만큼 할 수 있다고 생각하세요? 예.
물론 우리 성도들이 참 전문적이고 경험이 있고 또 수십 년 동안 쌓아온 그런 경험이 있겠죠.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그러한 경험과 실력이 얼마만큼 유익하다고 생각하세요? 내 손보다는 하나님의 손이 더 크지 않을까요? 내 손의 능력보다는 하나님의 능력이 더 크지 않을까요? 하나님의 손으로 이 세상의 일을 하도록 우리는 하나님께 맡겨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좋은 일 많이 하세요. 뭐 돈이 있어서 좋은 일 하는 거 아닙니다. 땅에 머무는 동안에 선을 많이 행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기뻐하십시오. 하나님이 계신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찾을 때 하나님이 상 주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럼 마음의 소원이 다 이루어져요. 그리고 내 손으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손으로 하려고 늘 기도하세요. 이렇게 하나님께서 맡기면 우리의 삶을 정오의 빛같이 환하게 빛이 나게 하실 것이라고 성경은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다윗이 그렇게 살았어요. 다윗이. 자기가 살아보니까 이걸 깨닫고 오고 오는 후대의 신앙인들에게 이걸 전해주는 거예요. 야, 내가 살아보니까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겠더라. 하나님을 기뻐해야 되겠더라. 하나님께 맡겨야 되겠더라. 그랬더니 하나님이 나를 책임져 주시고 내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고 내 삶을 정말 빛같이 빛나게 해주시더라. 우리에게 간증하고 있는 거죠. 오늘의 말씀을 영비에 새겨서 정말 이 세상을 바라보면 걱정투성이고 찬송가 가사대로 죽을 일 쌓여 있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뻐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은혜 주실 것입니다. 성령을 통하여 우리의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이런 은혜로 살아가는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여호와를 기뻐하라는 말씀을 듣습니다. 주님, 세상 바라보면